2025년 1월 4일 토요일입니다. 지금은 새벽 3시 15분 전입니다. 제가 지내고 있는 아파트는요, 엘리베이터가 열리고 닫히고 내리고 올라갈 때마다 나오는 안내방송이 정말 크게 들립니다. 이게 거실에 누워서 하고 생활을 하고 있으면요, 올라갑니다. 5층입니다. 8층입니다. 14층입니다. 3층입니다. 4층입니다. 내려갑니다. <laughs> 이런 소리가 수시로 들립니다. 한참 바쁠 때는 출근 시간 아침 6시부터 8시? 그리고 저녁 5시에서 7시 사이, 그 사이는 아주 그냥 바쁩니다. <laughs> 제가 사는 이 지역은요, 공기도 많이 안 좋아요. 안개도 많이 끼고, 또 저희 사는 아파트 건물 옆에 큰 대로변이 있어서요. 매연도 많이 발생하고요. 그리고 또 이 주변이 신도시 지역이라서 그런 콘크리트 먼지나 흙먼지들도 굉장히 많이 날려 들어옵니다. 세상에는 공해가 되는 것들이 참 많죠. 네. 소음, 먼지, 쓰레기, 그리고 정말 상관없었으면 하는 사람들의 관심. 제일 마지막 게 좀 제일 골 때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엮이고 싶지 않아요. 정말 진짜 제 주변에서 이렇게 뭐랄까 다가오는 것조차 너무 싫습니다. 그런 관심들. 공해에 가까워요. 공해. <laughs> 전국에 계실 겁니다. 없다고는 말 못하겠지만 이건 어떻게 보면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갖고 싶어하는 사람의 애타는 간절한 바람일 수도 있겠네요. 지금은 이제 엄마도 떠나시고 해서 좀 조용히 혼자 지내고 싶습니다. 엄마가 떠나시듯 다시 돌아오시면은요, 저야 당연히 반갑죠. 그런데 저에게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누군가 주신다면요. 혼자서 평생 살래? 아니면 떠나신 엄마가 돌아와서 엄마랑 같이 살래? 라고 저에게 선택권을 준다면 저는 아마 후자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후자죠. 고민 없이 후자입니다. 정말 저한테 필요한 분은 저한테 관심도 줄 수 없는 먼 곳으로 떠나셨어요. 먼 곳인지 가까운 곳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만져보고 이렇게 보듬어 볼 수 없는 곳으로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공해에 가까운 그런 분들의 관심은 떠나지도 않고 자꾸 제 주변에서 저를 귀찮게 합니다. 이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해결책이 있다면 따뜻한 조언, 따끔한 댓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